네, 오현진팀장입니다. 2021년 12월 13일 월요일입니다. 12월도 이제 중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죠. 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환절기에 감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온 차이가 좀 심해요. 그래서 항상 이제 옷 든든하게 좀 입고 어쨌든 건강관리가 돼야 주식 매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건강 먼저 챙기시고 그 다음에 열공하셔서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힘껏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 이제 지난주의 시장 흐름은 뭐 나쁘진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추가 반등을 시도하는 그런 한 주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악재라고 보면 악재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선반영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내용이라서 아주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체크할 부분은 있어요. 특히 FOMC 회의 관련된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또 국내에서는 오미크론 관련된 확진자가 꾸준하게 증가하고 전체 코로나 환자 수가 이제 한 7,000명 정도를 계속 웃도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불확실성은 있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다우지수 같은 경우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 돌파. 근데 국내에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나스닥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기술주들이 많이 상장돼 있는데 국내 시총 상위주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기술주가 많이 상장돼 있어서 나스닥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나스닥 지수가 무너지지 않으면 코스피 지수도 어느 정도는 버텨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이 우하향 추세를 분명하게 보였었는데 급격하게 5일 이평선을 회복하면서 일단 좀 살리죠. 그래서 지난 주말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흔들림은 컸었지만 그래도 5일 이평선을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일단은 그 FOMC 회의 관련된 이슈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FOMC 회의는 14일부터 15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그 파월 의장이 어때요? 파월 의장은 상당히 비둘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물가 상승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려감이 높다라는 말을 공공연하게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 테이퍼링 계속해서 진행하고 어쩌면 기준금리 인상 시점까지도 빨라질 수 있다. 네, 그런 시장의 우려감이 있는데 현재 시장은 어때요? 이런 부분들을 대부분 반영하고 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채금리 추이를 보면 이번 FOMC 회의를 대비해서 뭔가 갑자기 급작스럽게 움직이거나 그런 모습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FOMC에서 뭔가 매파적인 얘기가 나오겠구나 라는 것들을 이미 이제 시장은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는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아도 되겠지만 그래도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주초에는 FOMC 회의에 대한 경계감, 그리고 주 후반에는 FOMC 회의에 대한 결과가 반영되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실릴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중요한 이슈는 뭐죠? 결국은 이제 오미크론이라는 거죠. 오미크론이 치명률이 낮다, 중증화율 낮다, 이러면서 시장에 안도감을 주고 있습니다만 전파력은 어쨌든 델타 변이보다 강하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국내에서 오미크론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국내에서 코로나19 전체 확진자가 1만 명 이상을 돌파할 가능성도 어때요? 충분히 열려 있어요. 그렇게 되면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부분의 조정이 불가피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장에 약간의 이제 악재로서 작용할 수 있고, 하루만 해도 포스트 코로나와 with 코로나 관련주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만큼 갈피를 잡기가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죠? 네, 분할 매매, 분할 매매. 매수할 때도 분할로 하시고 매도할 때도 분할로 하시고, 네. 조금 시점을 분산시킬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종목을 늘리는 건 좋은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10종목 이상이신 분들은 10종목 이내로 압축하셔서, 제가 강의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죠. 네, 제 강의 보시면 포트폴리오 관련된 강의가 있어요. 네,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게 이제 물가 지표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금리 인상 속도와 관련된 이슈들이다 보니까 물가 지표가 민감해요. 그래서 물가 지표가 생각보다 굉장히 이제 물가가 좀 빨리 오른다 싶으면은 금리 인상이 직접적으로 빨라질 것이다 라는 리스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물가 지표가 중요한데, 생산자 물가 지표에 대한 관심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미국의 11월 PPI죠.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온다 라고 한다면 역시 인플레 리스크 확대로서 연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물가 지표가 또 어떻게 나오는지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12월 이제 중순까지 가니까 뭐가 진행이 되냐면 4분기 pre-earning season 기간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업들의 4분기 실적 컨센서스 변화에 따라서 각 기업들의 주가가 또 영향을 크게 받겠죠. 그래서 매매하는 기업들이 있으면 4분기 실적 전망치가 어떻게 변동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4분기 실적 컨센서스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1, 2, 3분기 실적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게 아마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환율 잠깐 보고 가시면요. 네, 원달러 환율은 안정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안정이 됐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됐던 건데 한 번에 쫙 올라오는 모습도 나타났어요. 그죠?
그래서 환율은 박스권 안에서 안정이 돼야 됩니다. 1190원에서 1170원 정도, 요 정도 사이에서만 움직인다면 크게 리스크는 없는데요. 요거를 크게 벗어난다면 외국인 수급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원달러 환율 추이 꾸준하게 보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금가격도 조금씩 체크를 해요. 그래서 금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으면 일단 리스크는 크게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금가격이 여기 이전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급등하거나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살짝 이제 인플레 리스크 혹은 시장에서 안전자산 선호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부각될 수 있으니까요. 금 가격이 급등하는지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국내 증시 기술적 흐름으로 간단히 넘어가면요. 코스피 지수는 이제 하락 추세를 벗겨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시도하는 한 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기관 외국인 수급도 개선이 됐죠. 뭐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수급이 돌아서니까요. 그래서 이번 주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추가 반등을 시도한다 라고 했을 때는 지난주에 살짝 주춤했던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주, 그 다음에 IT 부품주가 재반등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여전히 관심권이에요. 네, DXY 지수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주는 꼭 관심 있게 보세요. VIP반에서도 네, 반도체주는 포트로 꼭 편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반도체주 네, 반드시 관심권에 두셔야 되고, 60일 이평선의 코스피 지수가 안착을 한다라고 한다면 네, 추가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일단 코스피 지수 전망치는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역시 단기적인 V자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 약간의 눌림을 보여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정배열 구간으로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마 1000포인트에서 1100, 1000포인트에서 1010포인트의 지지는 약한 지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지수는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다고 크게 기대하기는 어렵다. 개별주에서 힌트를 찾자라는 말씀이고, FOMC 회의, 그 다음에 물가 지표, 네, 이런 부분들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오미크론 확산 추이도 보셔야겠죠. 네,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연구 결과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그것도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섹터로는 이제 반도체, 그 다음에 게임주도, 네, 게임주도 꾸준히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움직였던 거 뭐예요? 메타버스랑 엮여서 보안주, 네, 보안주. 네, VIP반에서도 보안주 주력 포트로 현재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보안주에 대한 관심도 가지셔야 되겠죠. 섹터 좁혀드렸으니까 관련 섹터 내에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네, 체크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끝으로 이제 VIP반 안내해 드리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VIP반은 제가 직접 문자로 어떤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를 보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VIP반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은요, 담당자와 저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담당자 통해서 상담하실 분들은 <clears throat> 010-7743-4181, 010-7743-4181 연락 주시면 담당자분께서 VIP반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기간은 얼마인지, 기간 동안에 뭐 회원비는 얼마인지, 어떤 매매를 진행해서 어떻게 수익을 보는지 안내해 주실 거예요. 저랑 직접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010-2638-0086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VIP반은 제가 직접 문자로 어떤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를 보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문자 받고 매수하시고 문자 받고 매도하시면 편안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안정적으로 계좌 수익 계속해서 쌓아나가고 있으니까 개별 매매 어려우신 분들은 VIP반에서 함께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의는 무료니까 편하게 문의 주세요. 자, 그럼 월요일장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